링 위에 오를 수 있을 때 잘하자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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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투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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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빛보다 빠른 주먹으로 인사드립니다. 자, 저는 지금 염주체육관에 나와 있는데 이곳 복싱장에서 아니 글쎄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어요. 글쎄 우리 복싱 선수들이 은메달을 땄다지 뭐예요. 그 영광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. 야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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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아, 두 분 이야기 좀 함께 나눠요. 예, 아, 잠시만요. 야, 가까이 와주세요. 야, 이 영광의 은메달이 지금 딱 이렇게 걸려 있는데 먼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023년도 대한복싱협회 전국복싱대회에서 2위에 입상한 김호섭입니다.
오!
저도 같은 대회 은메달 입상한 이행석이라고 합니다.
어머, 심지어 우리 두 선수분들 너무 잘생겼어. 아, 너무 설레잖아요. <laughs> 아니, 먼저 은메달 정말 축하드려요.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소감은 첫 대회에서 입상한 만큼 아주 기분이 좋지만 그래도 2위를 해서 좀 아쉽습니다. 다음 대회는 꼭 1등을 하겠습니다.
와, 은메달도 얼마나 대단한 건데. 아, 난 아직 목마르다. 아니, 우리 행석 선수는요?
저도 금메달을 못 따서 아쉽지만 그래도 다음 시합에 더 보완해서 무조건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요.
아, 진짜 이분들 어떡할 거야. 왜 이 불타오르는 의지, 은메달에서 안주할 수 없다. 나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나가겠다. 아, 이런 분들에게 오늘 왔으니 한 수 배워가야죠. 어떻게 그 멋진 동작, 이 복싱에 빠질 수 없는 최고의 필살기 같은 거 알려주시면 안 돼요?
네, 방금 리포터님께서 하시던 라이트 스트레이트 기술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 오, 포인트가 있나요?
포인트는 이제 상대방을 정확히 가격하는 겁니다.
아, 상대방을 정확히 놓치지 않고 가격하는 거. 이 카메라 렌즈가 나의 목표물이라고 하면 잽! 아, 감독님 놀라셨어요? 왜? 제가 잽 좀 치거든요. 어때요? 좀 자세 좀 나오죠?
네, 자세 나옵니다. 빠릅니다.
아, 그렇죠. 이렇게 빠른 주먹. 근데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피하는 것도 기술이거든요. 피하는 기술 같은 건 없을까요?
저는 피하는 건 솔직히 동물적인 감각이라고 생각하기
호이! 오! <laughs> 아니, 제가 일부러 비껴쳤는데 어르신 것 같은데요? 못 피하신 것 같은데?
아니요. 제가 동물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우, 잘 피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, 그러면.
주먹을 끝까지 보고요.
네.
그리고 상대의 타이밍을 읽어야 됩니다. 항상 움직이다가 상대
오, 네. 한번 제가 보고 읽어볼게요, 한번. 네. 읽었어.
헛! 주먹도 끝까지 봐야 됩니다. 네.
이미 턱 맞았네요. <laughs> 아, 잘 치는 방법을 아시네. 자, 피하는 방법은 조금 더 제가 도를 닦아보도록 하고요. 이분들 만났으니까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훈련하신 것만 봐도 열정이 대단하세요. 나에게 복싱이라 정말 대단한 존재인 것 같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저에게 복싱이란 저는 생명과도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매일매일 숨 쉬는 것처럼 매일매일 복싱 생각을 합니다.
야, 우리 행석 선수는요?
저는 꿈이라고 생각합니다.
와.
저는 제 꿈이기 때문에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항상 항상 앞서 나가려고 노력하는 제 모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야, 이분들 덤덤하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진짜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 엄청 흘려가면서 노력하고 계신 거거든요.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. 목표 있으세요?
앞으로의 목표는 당장 한 달 뒤에 있을 시합이 하나 있는데 충남 청양에서 시합이 하나 열립니다. 그래서 그 시합에서 1등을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
와, 곧 있을 대회에서 1등!
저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이제 다음 이번 전국체전 그리고 국가대표 선발전까지 그리고 올림픽까지 노려볼 생각입니다.
야, 올림픽까지 이분들 기운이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우리 다음 올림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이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아래쪽에서 또 샌드백 열심히 치고 계시는데 다음 달 경기 나오시죠? 자, 잘할 수 있다! 화이팅 한번 보여주세요! 화이팅! 화이팅! 아, 빠른 주먹으로 그 의지를 보여주십니다. 야, 이분들 보통 분들 아니에요. 야, 진짜 이렇게 은메달을 따낸 우리 선수분들 정말 대단히 이렇게 축하하는 마음을 이곳에서 다시 한번 전하고요. 예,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금메달을 목표로 하고 계신다고 하니 제가 샌드백을 자처해서 이분들에게 훈련에 도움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광의 은메달 주인공들과 박지선이었습니다. 어디 한번 훈련해보시죠. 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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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쬐, 쬐, 아, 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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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